여러분들, 여러분들, 삐뽀, 삐뽀, 삐뽀. 아, 이번 주에 영상을 너무 많이 못 올렸는데, 네, 제가 이제 그 최초로 치킨을 먹다가 체한 사람입니다. 네, 황당하시겠지만 실제 사항이고요. 네네네. 그리고 또 산막 트라이도 있어서 영상을 못 올렸는데, 또 이번 주도 좀 바쁩니다. 또 설날이기도 하고. 그래서 영상을 좀 많이 올리는 대신에 좀 편집을 못하는 점 이제 이해를 해주시고, 이렇게 빨리 영상을 삐뽀, 삐뽀 또 긴급 영상을 올린 이유는 여러분 에프사, 네, 보너스룸이 나왔습니다. 네, 그냥 사시면 돼요. 그러니까 지금 이제 뭐 세부 삼십각이나 뭐 카드 패키지가 욕심이 없으신 분들은 어 크리스탈 이제 칠백을 구입을 하셔가지고 이 여섯 개를 사시면 되고요. 그래서 나는 추후에 좀 카드까지 또 다 생각을 한다고 하시면 크리스탈 천을 구매하셔서 다 사시면 됩니다. 그냥 사세요. 그냥 아니 영준님 이거 왜 사야 되나요? 효율이 어떻게 되나요? 하나만 보여드릴게요, 여러분. 네, 여러분들이 기다리는 고급 생명의 기운 회복 물약 이십 개 미쳤다. 그냥 제약이 형이 입 벌리래요. 그냥 사세요, 여러분들. 그리고 영상 이렇게 빨리 올리는 이유는 크리스탈 가격이 지금 계속 미친 듯이 치솟고 있습니다, 여러분들. 빨리 사십시오. 네, 지금 사면 공짜입니다, 여러분들. 네네네. 또 빠르게 또 영상으로 오겠습니다, 여러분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